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루닛인데, 루닛이 완전히 무너지네요. 실적이 나와서 그런가? 봅시다. 자, 이 주식도 엄청 괜찮은 주식인데 최근에 항체 신약, 그쵸, 이렇게 나오고, 이런 게 나오네요. 적자 현금 위기 루닛 2027년도 흑자가 어렵, 내년부터 생존 시험대라는 거예요. 자, 보니 인력 15% 감축에도 현금성 자산이 여전히 불안하대요. 그래서 올해부터 법차손 규제가 적용이 돼서 적자 지속 시 상장 폐지 위험이 있답니다. 그리고 볼파라 담보 사채 발행 등 자금 조달의 총력이다. 상장 4년차, 그쵸, 국내 의료 인공지능 기업 루닛이 외형 성장에는 성공했지만 적자 확대와 현금 고갈로 경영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 글로벌 파트너십과 인수합병, 국제과제 선정 등으로 사업 영역을 넓혔지만 매년 이어지는 적자의 현금성 자산이 빠르게 줄고 있다. 루닛은 세 차례나 흑자 전환 시기를 미루며 2027년을 목표로 제시했지만 현재의 재무구조는 달성이 쉽지 않다는 평가다. 불어나는 적자 2027년 흑자 전환 불투명하죠. 법차손 리스크도 있어요. 그래서 루닛은 2022년 기업 공개 이후 지난해까지 매년 적자를 냈어요. 그렇죠? 이게 문제죠. 자, 비용 절감, 사채 발행으로 버티기 시도. 그렇죠? 단기 연명책일 뿐 이렇게 나오고, 회차는 매출이 좀 나야 되는 거죠. 매출 확대를 위해 돌파구를 찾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GE스가 필립스, 후지필름 등 글로벌 기업과 차세대 의료 AI 솔루션 개발, 공동 개발을 진행 중인 이로 인한 매출 아직 발생하지 않았다. 어때요? 실적이 나왔나? 볼까요? 자, 루닛을 좀 보면 아직은 안 나왔네요. 그쵸? 제가 보기엔 그쵸? 이번 분기 실적이 나오면 한 번 더 요동칠 수는 있고, 악재죠, 악재. 자, 월봉부터 보면, 자, 지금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준이 되는 봉을 잡을 게 없네. 이걸 잡아볼까요? 이걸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고점, 저점, 절반. 그쵸? 이렇게 열어놓으면 제가 볼 땐 지금은 5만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5만원. 자, 주봉에다 5만원을 긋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결국 뭐냐면 여기에 확실히 돌파가 돼야 돼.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 지금은 뭘 해도 안 되는 구간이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소통방이 좀 있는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가 오늘도 유바이오로직스를 이제 5% 이상 수익이 나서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더 크게 갖고 갈 건데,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아래 문의 주시고, 아니면 영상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일봉이 5만원을 거요. 자, 일봉에 5만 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단기적인 저점은 여기가 되겠죠. 37,000원. 그러니까 이 종목은 적어도 그쵸? 3, 4분기 실적까지 기다려보고 실적 확인을 하고 매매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3, 4분기 실적 발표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상담을 또 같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로봇의 손기술, 그쵸? 손기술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이 부품주를 좀 사야 되는데 어떤 부품주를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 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